자꾸만 잊어버립니다. 잘 아는 꽃인데도 이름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비슷한 잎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았는데 마냥 똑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산행을 하기 전에 다시 공부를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모든 휴양림을 통틀어서 최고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동강전망자연휴양림에서 하룻밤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오르는 곳은 야생화들이 기지개를 켜고 있는 만항재, 함백산입니다.
세상에 잡초는 없습니다. 하찮아 보이는 아주 작은 풀들도 모두 이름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냥 잡초라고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들을 잡초로 생각하며 살아왔을까요? 얼마나 소중한 것들을 잡초로 생각하며 놓쳐왔을까요? 어느 순간 돌아봤을 때 잡초가 된 것은 바로 내 자신이었습니다. 자꾸만 잊는다는 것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다 잊고 다시 내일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용기입니다.